할라,
아, <laughs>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할라리치 구독과 좋아요. 안녕.
네.
어, 여기 응가 일로 옮겨졌다. 여기서 산 거야.
아, 갖고 싶어.
귀엽지?
얼마요?
아, 뭐야, 이거 또 나왔네. 이거 빡치겠다. 어, 이... 너가 제일 갖고 싶은 거는 아이스크림이었어.
맞아.
그치?
응.
근데 시크릿이 그거야.
이렇게.
크림 브륄레.
근데 시크릿 안 나올 것 같고. 안 나올 것 같고.
시크릿은 그, 응?
어?
아, 음.
아! 얘가 나왔어요.
예.
그다음에 두 번째. 하나를, 나머지 하나가 아이스크림이었던 거 아니야?
근데 내가 아까 봤을 때 좀 내가 이거 약간 납작해가지고 저기서 만졌을 때 이거 아이스크림부터 이, 이 라인 중에 하나일 것 같다고 했었잖아.
응. 응. 어. 딱 그거지.
근데 약간 그렇네.
아이스크림이 아니었어요.
너 화질 좋다.
내 거? 딱히 안 좋. 근데 뭐 나쁘진 않은데 비슷한 종류여가지고 조금 아쉬운?
음.
그래도 뭐 중복 아니니까 일단.
갖고 그 아이스크림 갖고 싶으면 저 하나 남은 거 사고 가- 분당에 갖다 팔아.
응. 하나 남은 게 뭐야? 아, 저거?
저 하나 남았었잖아.
저 근데 그게 아이스크림인지 아닌지 모르잖아.
근데 아닐 것 같아. 왜냐면은 만졌을 때 약간 이런 느낌이야.
응. 아, 그럼 아니야.
얘처럼 약간 나 튀어나와 있는 느낌 아니었어?
그럼 아니, 아닌 것 같아. 교환 이런 거 안 되겠지.
어디서?
현장에서.
권장에서?
응.
근데 그 아이스크림 제일 인기가 많을 수도 있어.
응.
모르겠어. 걔네, 왜냐면 푸딩은 그래도 두 개인데 아이스크림 하나 있잖아.
응. 이제 이거 꺼도 돼.
일단 찾아봐.
와, 맛있겠다.
응, 이것도 찍어.
귀여워.
어제 오늘 그리고 또 내일 멋있는 음악을 선보여 주시고 또 선보여 주실 우리 밴드 여러분들에게도 큰 함성 소리 Let's go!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천사들 하이라이트.
음, 귀여워. 라라라라라. 귀엽다.
얘는 지금 위치상 아니야. 그래서 뺐어 그냥.
위치, 아, 이게 왜 안.
어.
아, 근데 이렇게 나오니까 구도가 되게 그것이 알고 싶다 구도처럼 나오는데? <laughs> 너무 웃긴데?
느낌 알잖아, 우리.
느낌을 알아요? 아, 귀여워. 너무 귀엽다. 야, 아니, 저 가방이 너무 귀여운데?
부끄러워.
진짜. 귀여워.
태영아, 왜 여기 있어, 너?
너 왜 거기 있어?
태영아, 너 왜 여기 있어? 아, 이거 료다.
너 왜 거긴?
동훈이가 제일 웃겨.
짠! 예쁘죠? 대박! 오, 영롱해요. 이렇게 완전 로즈? 로즈봉처럼 이렇게 은은하게 빛납니다. 정말 예쁩니다. 완전 예뻐. 완전 완전. 오, 너무 예쁜데? 앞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갖고 가야겠어요. 짠! 진짜 예쁘죠? 조금만 샀거든요. 이거 한번 까보겠습니다. 사버렸습니다. 오! 요섭이가 나왔어요. 오! 아, 근데 느낌이, 오! 대박! 새 카드 나왔다! 기광이 나왔다! 오! 이렇게 봐야겠다. 이렇게. 제가 꽤 여러 장을 샀는데, 이게 사실 모르겠어요. 오. 너무 무서워요. 여러분, 무섭습니다. 자, 하나씩 까보겠습니다. 아, 중복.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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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갖고 싶었던 포카! 미쳤다, 미쳤다. 어, 너무 예쁜데? 미쳤어요. 진짜 너무 예뻐. 진짜. 헐. 그 두준이까지 이렇게 세트로 나왔네. 세트. 아, 대박. 그리고 짠! 이렇게 세트로 나왔네요. 이렇게 세트. 이렇게 세트로. 대박. 그래도 제가 원하던 버전의 하나는 나왔습니다. 두준이 케이크 가져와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구성품이고요. 엄청 밝고 엄청 예쁜 두준이 이렇게 귀엽게 먹고 있는 모습이고, 이거는 포카입니다. 그런 거고. 두준이의 포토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귀여워. 오! 아! 와! 오, 씨! 오, 잠깐만요. 잠깐만. <gasps> 이거 미쳤는데요? 미쳤는데, 미쳤는데, 미쳤는데? 응. 아, 오. <gasps> 이런 깜찍, 깜찍해. 이거 너무 깜찍한데? <gasps> 너무 깜찍해. 오, 진짜 너무 귀엽, 너무 귀여운데? 지금 보자마자 웃음이 짜자자자잔. 두준이가 써준 이렇게 팝업, 팝업 카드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 네. 이렇게, 이렇게 열심히 써준 손편지가 있었습니다. 어? 이거는 아이디 카드. 진짜 완전 너무 귀여워. 뒷면도 이렇게 뭔가 아이스크림 컨셉처럼. 이거는 이제 여기 피브이씨 있던 건데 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드디어 증명사진입니다. 완전 예쁘죠? 완전. 이렇게 두 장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니즈바들이 이렇게 잘생겼는지. 짜자자자잔. 너무 귀엽죠? 어, 나 진짜 이 색감이 진짜 어, 완전 역대급으로 잘 나온 것 같은데요? 이렇게. 어, 귀엽다. 이 두준이 확실히 이 뭔가 쨍한, 뭐랄까? 약간 이런 파란 색감이 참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거는 이렇게 피브이씨 그런 귀여운 포카집이고요. 이거는 <laughs> 두준이 보너스 영상 쿠폰. 이 영상을 본 라이트는 행복해질 것임. 아, 이거마저 너무 귀엽다. 그쵸? 진짜. 에이, 귀엽다. 두준 내 컷인데, 어, 두준이 내 컷인데, 이렇게, 응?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아, 너무 귀엽다. 아, 제가 원래 기광이랑 동훈이 것도 샀어야 했는데 까먹어버려가지고. 그리고 이제는 이거는 엽서입니다. 완전 예쁘죠? 엽서. 이렇게. 와, 이거 진짜 대학교 선배 같다. 이 대학교 선배 같잖아요? 물론 없어. 대학교 없는데 <laughs> 약간 대학교 딱 그, 어, 되게 인기 많은 그런 선배 느낌. 응. 난 아까워서 못, 못, 못하겠다. 에이, 이때 이렇게 귀여운, 완전 귀여운 두준이를 키트를 까봤고요. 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